자, 1분 구원의 길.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셨습니다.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하도록 지음받았습니다. 그런데 인간이 마귀에게 속았습니다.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짓고 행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. 그 결과 많은 문제로 불행하게 되었고 쭉 불행하게 살다가 영원한 지옥에 들어갑니다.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주셨습니다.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이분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부활하셨습니다. 이 예수님을 영접할 때 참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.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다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갑니다. 이 예수님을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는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, 저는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마귀의 종노릇하며 고통하며 살았습니다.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모든 문제 해결하신 예수님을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영접합니다. 그리스도의 영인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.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